이게 이제 PLB에서 식물을 분화시키는 여기서 분화된 식물을 잘라서 이렇게 심는 거예요.
요런 식, 예. 근데 씨로에도 이런 상태로 막 나오다가 식물체로 막, 그쵸?
똑같아요. 예.
예.
그렇죠. 아, 이게
근데 씨는 이게 난 종자는 그 씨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씨에서 하나의 식물로 바로 분화됩니다.
어, 예,
PLB 상태에서. 난의 종자의 개체가, 난의 종자는 배는 있는데 배유가 없는 케이스잖아요.
예,
그러니까 난의 종자는 이 우리가 말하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상토, 그러니까 이 배지 내에서 그 배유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요 상토 내에서 영양분을 흡수해갖고 바로 식물로 분화되는 거예요.
예, 예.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저는 이거 다 벗겨요. 밖에서. 이건 또 이렇게 딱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해서 15분에서 20분 정도 해요. 딱 해서 15분에서 20분 정도 이제 딱 흐르는 물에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갖다, 그러니까 요게 초기 하나가 아니에요. 초기 어떨 때는 뭐 한 품종당 한 10개 정도를 계속 해요.
그러면 물론 이거 왜 하시는 건데요?
아, 이게 밖에 있으면 지저분한 물 이런 게 지저분한 게 있어요.
예,
이게 원래가 상수도가 아니라 수돗물이면 더 좋은데, 이렇게 해서 흐르는 물 하면 이 속에 이제 불순물이라든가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거름 주고 막 옛날에는 깻묵거름 같은 거 줘서, 예, 그런 게 이제 그래서 이렇게 20분 정도 싹 하면요, 15분에서 20분 사이에요.
아,
내가 마음 맞을 때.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요것도 소독을 다 된 거예요. 여기 그 가스에다가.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딱 꺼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좀 말라야 돼요. 락스가 마르면 눈이 하나 있죠? 이게 신비마다 다 달라요. 요게 눈이에요.
네.
그러면 요거를 그냥 이 장갑을 안 꼈어도 이게 락스로 소독한 물이 있기 때문에 오염은 안 나요. 오염은 1%, 2% 확률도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한번 해요. 그러고 나서 하면요,
아유, 집에서는 생장점 따보려고 하다가 포기하면 <laughs> 룩배 들고 한 손으로 잡고 들고 하나, 에이, 뭐야, 차 안 한다 이러면서.
이렇게. 그러면 이게 벌써 이게 세 커플 벗겨진 거예요.
예.
예. 이렇게 하면 네 커플, 다섯, 여섯 커플. 지금 여섯 커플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더 따면, 두 단계를 더 따면 되는데, 두 단계 따기까지는 조금 힘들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게 지금 크게 따진 거예요.
음,
크게 땄잖아요. 그러면 요 여번기 요 밑에 있잖아요. 요 위에 아직도 세 커플 밑에 있어요.
네.
세 커플을 더 그러려면 이 칼로 따기 힘들어요. 다른 것도 빼주는 거 따야 되는데, 그럼 요 세 커플을 딱 갖다가 1% 있죠. 최고 낮은 거.
네.
낮은 거에다 이렇게 살짝 담가요. 담든가 하고 이제 요게 이게 잘못하면 떠다녀요.
네.
그럼 담가서 물에 이제 딱 락스 성분이 많으면 죽어요. 그럼 딱 담갔다가 이제 시험관 있으면 이제 요거 치상 이렇게 여기다 이제 이렇게 하나 이제 이게 사면 배지 만들었거든요.
예.
사면 배지 만들어서 이렇게 여기다 치상을 하면 돼요. 카틀레가 이렇게 불어요.
요거는 생장점 딴지 한 얼마 정도?
이거는 3월 달에, 3월 19일 날 딴 것 같아요.
예. 음,
생장점이라는 거는 우리가 생장점 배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세포의 조직을 사용한 배양 증식 방법이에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기로 생장점 배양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단어를 쓸 때는 식물의 가장 생식이, 그러니까 생육이 가장 왕성한 그 생장점 부위를 적출해 가지고 세포를 반세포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예.
식물이 아니고 식물 상태가 세포 상태로 증식을 해가지고 그 증식, 이게 세포는 식물보다 증식이 빠릅니다.
예. 예.
지금 여분기를 이렇게 잎을 형성을 시켰는데 조만간에 이제 이렇게 다음 작업 들어갈 때는 잎을 따버리고 뿌리를 따버리고 세포로 만들 거예요.
다시요?
그렇죠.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요.
예, 그대로 쓰는 게 아니에요. 세포를 만들면 그 세포는 증식이 빨라요.
아,
증식이 빠르니까 그 세포 상태를 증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세포를 증식하고 난 뒤에 다시, 그렇죠.
다시 생장점을 다시 생장점 만들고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까 생장점이라는 부위를 가지고 일단 식물을 오염 없이 하나를 분할을 시켰잖아요.
네.
그 시킨 식물을 다시 세포로 만드는 거예요.
네.
세포로 만들고 난 뒤에 그 세포를 갖다가 저희들이 칼질에 이제 안에 배지에 의해서 이렇게 대량 증식을 들어가갖고 일정 시기만큼의 양을 획득하고 나면 그 세포를 다시 식물로 분화를 시키는 거죠. 대신에 이건 유전적으로, 예, 대신에 이거는 이제 조직 배양이라는 거는 유전적 동일성을 부여합니다.
그렇게 해서 대량 정식 되는 거네. 예,
다른 거는 이제 우리가 종자 파종하고 생장점 배양의 차이는, 생장점 배양은 굉장히 까다로운 과정을 거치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많이 걸리는 대신에 내가 이 개체의 유전적 형질을 가지고 있다. 그럼 똑같은 꽃대 똑같은 품종을 거의 90% 이상 똑같이 획득이 가능해요.
음,
중간에 세포의 변이가 일어난 부분은 그 세포에서 식물이 분화되면 다른 꽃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돌연변이가 나올 수도 있고, 종자 파종 같은 경우에는 씨를 맺혔는데 보통 짧은 거는 풍란 같은 경우에는 한 3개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카탈리아는 한 10개월까지, 심비디움도 한 10개월까지 걸리는데, 대신에 씨를 파종하면 한 번에 대량의 개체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음, 네,
대신 변이율이 많죠. 그러니까 변이를 보고 하기에는 씨배양을 하는데 굳이 변이를 획득할 필요가 없으면 씨배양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자면 변이가 일라도 괜찮은 품종들, 대엽풍란, 소엽풍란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씨배양을 많이 하죠. 뭐 변이가 나와도 상관이 없으니까 잎을 보는 연물이니까. 근데 만약에 석곡 같은 경우에서 우리가 지금 제일 많이 있는 게 상관암 같은 경우에 그 중투하에다가 녹 중투하에다가 잎에 무늬가 있죠.
네, 그런 거는,
요런 거는 어차피 무지에서 나온 변이체 아닙니까? 무지에서 나온 변이체를 만약에 씨배양을 하면 엄마의 원형질로 돌아가 버립니다. 무지밖에 안 나오는 거죠.
음,
예. 요렇게 이제 조직을 통해 가지고 똑같은 개체를 얻어내는 방법입니다. 이제 씨 배양하는 방법, 그 시드링하고 조직 배양하고는 어떤 방향으로 나갈 것이냐, 그리고 결과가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되느냐에 따라서 틀린 거죠. 이게 뿌리 상태를 보면 지금 나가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 키가 뭐 요 정도 크면 모종은 되는데, 여기서 이제 순화 과정을 거치는 거죠.
예, 예.
충분히 순화가 된 거는 요런 이제 자연광 온실에서 순화가 충분히 된 식물은 밖에 나가가지고 심어도 이게 잘 큽니다.
음.
잎이 타지도 않고. 요런 과정을 거치는 게 이제 이 자연광 온실이에요.
아이고, 배양장이라 그런가 에어컨도 사용합니까, 저?
낮에는 이게 여름에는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예.
여름에는 비닐을 한 겹 치고요.
여기는 1년 내내 온도를 거의 일정하게 맞추는 자연광이라고 맞춰야 되고, 어느 정도는 맞춰야 됩니다.
아,
이거 지금 거의 다 지금 나가고, 뭐 신비는 출하가 끝나서 자리는 좀 많이 없는 편이고, 카탈리아 일부 있고, 뭐 다른 기타란 있고,
이렇게 세 번이 돌아요.
음,
여기 꽉 찼다가 나갔다가 다시 찼다가 나갔다가 이렇게 세 번이 돌아가야 돼요.
여기 이제 요즘 뭐 우리 동양신비라 그런 거 있다 아닙니까?
예,
흔히 동양신비라고 표현하죠. 교배종, 동양란하고 이제 양란하고 교배시킨 품종인데, 흔히 요즘 개업 이거 키워서 이제 개업식 많이 쓰고 이제 인사이동에 많이 쓰는 천금이라는 품종인데, 요즘 이거를 교배종이라는 단어를 안 쓰죠.
예.
동양신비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음.
여기 이제 청금이라는 품종의 모종입니다. 이게 나가가지고 한 2년 정도만 되면 상품이 돼가지고 그 인사이동 때나 이럴 때 보면 화분에 예쁘게 심어갖고 나가는 그 품종입니다.
예.
2년 만에 이마에 한다고요?
예, 나가서 2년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이렇게 키우는 게 아니라 요만큼까지 키워요.
크게까지 안 키우거든요. 이제 이거는 지금 이제 나가야
예.
아, 이거, 예.
될 크기가 이건
춘란 정도 사이즈로 키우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출량부터 작죠.
예, 예.
요거 이제
안 그래도 미래나 이런 데 달랭이님 댁 가면 그런 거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지금 이제 뿌리는 병 끝까지 차 있는 상태 아닙니까? 요런 당장 지금 조금 키가 좀 더 커야 됩니까?
그거보다 좀 더 커야 돼요.
예, 더 커야 되죠. 뿌리가 지금 이제 요 정도 크고 뿌리는 충분하고 꺼내 심을 수 있는데 이제 이 안에서 크게 키우는 게 밖에서 키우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거든요.
말랑말랑 해야 돼요. 이번 달 말 정도나 6월 초쯤이면 이게 농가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플라스크에서 자라던 유묘들이 이제 밖으로 나오죠. 밖에 나와서 온실에서요, 무럭무럭 자라서 여러분들과 이제 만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은요, 와, 진짜 좀처럼 볼 수 없는 광경이에요. 배양장에서 생장점을 따서 조직 배양을 해서 그리고 대량 증식을 시켜서 이렇게 키우는 모습들을 보고 왔는데, 배양장이라는 곳이 상당히 비밀스러운 공간이에요. 왜냐하면 난원과 농장에서는요, 그 배양장에 많은 그런 기업 비밀 같은 것들이 담겨 있어요. 그렇겠죠, 당연히. <laughs> 어떤 종자들이 그곳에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설비와 어떤 노하우들이 있는지 사실 공개하기가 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배양장의 모습을 보여주신, 그리고 흙난원 사장님과 그리고 멋진 배양장을 소개해 주신 구름바다 운해 사장님에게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저에게도 많은 공부가 되었습니다. 다음 편에는요, 흙난원의 홍 사장님께서 그러면 이 어린 개체들을 어떻게 성장시켜 나가고 온실하우스의 난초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정말 프로 중에 프로가 관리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도움 되실 거예요. 네, 이상 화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